네, 농산물품질관리사 일 차 이천이십 년도 사월 십팔 일 기출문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 과목 원예 작물학이고요. 음, 이십육 번입니다. 무토양 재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무토양 재배의 특징은요, 어, 토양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연작 재배가 가능하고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며 재배 가능한 작물의 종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작물의 선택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무토양 재배, 즉 양액 재배는 토양 대신에 생육에 요구되는 무기양분을 용해시킨 영양액으로 작물을 재배하는데요. 작물의 생육 환경을 보다 완벽하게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주년 재배의 제약이 크지는 않습니다. 이 주년 재배라는 거는 시설, 시설을 이용해서 일 년 내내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작물을 재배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입니다. 조직 배양을 통한 무병주 생산이 상업화되지 않은 작물을 모두 고른 것은, 무병주 생산을 주로 하는 작물은요, 감자, 마늘, 딸기, 뭐 카네이션, 안개초, 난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골라보시면 상업화되지 않은 작물들은 고추랑 무가 되겠네요. 마늘이랑 딸기는 상업화된 작물들이고, 따라서 디귿과 리을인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동절기 토마토 시설 재배에서 착과 촉진, 그러니까 과실나무에 열매가 열린다는 거예요. 열매, 열매가 더 잘 열리게 하기 위해서 옥신 계열을 처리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연속적으로 이 옥신 계열을 사용하게 되면 공동과가 발생할 수 있어요. 즉, 원래와 달리 과육을 꽉 채우지 못해서 빈 공간이 생긴 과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과의 발생이 우려될 경우에는 지베렐린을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지베렐린을 사용할 경우에는 개화나 뭐 착화 촉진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이네요. 자, 이십구 번입니다. 백다다기 오이를 재배하는 하우스 농가에서 암꽃의 수를 증가시키고자 재배 환경을 저온 및 당일 조건으로, 당, 당일이래. 미친 거 아니야? 단일 조건으로 관리하여 수확량이 많아졌다.
이건 제가 그 이십이 년도 기출에서 아마 마늘 양파였나? 그게 고온 장일이었거든요. 그때 오이의 사례를 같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일까요? 토마토를 먹었더니 플라보노이드 계통의 기능성 물질인 음가 들어있어서 혈압이 내려간 듯해. 아, 우리가 토마토 하면 리코펜을 많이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 리코펜은 카로티노이드, 카로티노이드 계통이고 플라보노이드 계로 치면은 이제 루틴이 있어요. 이 루틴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내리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 나는 상추에 진통 효과가 있는 락투시린, 락투시린, 락투신이 있다고 해서 먹었더니 많이 졸려 라고 하죠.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자, 삼십일 번입니다. 하우스 피복재로서 물방울이 맺히지 않도록 제작된 것은 무엇일까요? 하우스 피복재로서 물방울이 맺히지 않도록 제작된 것은 도로론 무적 필름입니다. 채소 재배에서 실용화된 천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어, 채소 재배에서 실용화된 천적은요, 포식성 천적인데요. 이 포식성 천적에는 무당벌레, 무당벌레랑 응애류가 포함됩니다. 포식성 응애. 따라서 이 포식성 응애가 마일스 응애랑 칠레이리 응애거든요. 그리고 무당벌레까지 포함해서 얘네가 실용화된 천적이고, 이 점박이 응애가 실용화되지 않은, 실용화되지 않은? <laughs> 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 점박이 응애 같은 경우에는 점박이 응애가 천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점박이 응애의 천적이 따로 있어요. 이게 칠레 이리 응애라고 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일까요? A 농산물 품질관리사가 수박 종자를 저장고에 장기 저장을 하기 위한 저장 환경을 조사한 결과 저장에 적합하지 않음을 알고 저장고를 저온, 저습, 저산소 조건이 되도록 설정하였다. 이거는 너무 당연하죠. 에틸렌의 생리작용이 아닌 것은, 에틸렌의 생리작용이 좀 많긴 한데요. 일단 발화 촉진, 그리고 꽃눈이 많아집니다. 또한 꽃과 잎의 노화, 황화가 있고요. 또 적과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실 촉진, 과실 성숙을 촉진하고 탈염 및 건조제로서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꽃의 노화 촉진 맞고요. 꽃잎 말림 촉진 맞고요. 잎의 황화 촉진 맞죠? 줄기 신장 촉진은 아닙니다. 이 줄기 신장 촉진을 하는 애는 지베렐린이에요. 지베렐린. 우리 아까 지베렐린 어디서 봤더라? 여기서 봤죠? 지베렐린을 사용하면 효과적이다 라고 했었잖아요. 네, 그렇고요. 삼십오 번입니다. 원예학적 분류를 통해서 화훼류를 진열 판매하고 있는 A마트에서 정원에 심을 튤립을 소비자가 구매하고자 할 경우에 가야 될 화훼류의 구획이 어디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튤립은요, 일 번 구근류입니다. 일 번이 정답이에요. 이 구근류라는 거는 알뿌리가 있는 식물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튤립도 있을 거고 글라디올러스라고 있거든요. 글라디올러스. 아무튼 튤립이랑 글라디올러스가 구근류에 해당이 되고, 일 년초는 일 년 내에 발아, 개화, 결실하고 말라 죽는 식물, 그러니까 한해살이 식물인데요. 예를 들면 뭐가 있겠어요? 이것도 기출에 나온 적이 있는데 맨드라미랑 봉선화 있겠다. 아, 다육식물은 땅 위의 줄기나 잎에 많은 양의 수분을 저장하고 있는 식물이에요. 예를 들면 선인장 같은 것들이 있겠죠. 관엽식물은 잎사귀 빛깔이나 모양을 관상하기 위해서 재배하는 식물이다. 예를 들면 고무나무나 단풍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화훼작물과 주된 영양 번식 방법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국화 분구? 국화는 분구는 아니고요. 국화는 삽목이에요. 삽목. 삽목 뭔지 아시죠? 분구는 음... 뭐랄까요? 구근초. 아까 튤립 있잖아요. 구근초나 백합, 마늘 같은 애들의 그 영양 번식에 주로 사용되는데, 얘네는 이제 수선화 같은 알뿌리에서는 일 년 동안에 알뿌리가 여러 개로 불어나게 되는데, 알맞은 시기에 그 여러 개로 불어난 알뿌리 중에서 하나를 한 개씩 이렇게 떼어 심는 거를 분구라고 합니다. 수국은 삽목 맞고요. 국화도 삽목이에요. 수국이랑 국화가 삽목이다. 점란 분주 맞습니다. 그리고 개나리 취목 맞고요. 이 취목이 뭐냐면, 그 예를 들어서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땅이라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나무 뿌리잖아. 여기서 뭐가 이렇게 자랐어. 근데 이 자란 이 가지를 땅 밑으로 <laughs> 박아, 박아요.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땅 밑으로 박아요. 박으면은 여기 뭐 잎이 이렇게 있겠죠?
땅 밑으로 이렇게 박아서 땅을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덮잖아요. 그러면 이상하게 신기하게 여기서 뿌리가 자라나는 거예요. 이걸 취목이라고 해요. 자, 삼십칠 번 A 농산물 품질관리사가 국화 농가를 방문했더니 로제트로 피해를 입고 있어서 이에 대한 조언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로제트가 뭐냐면요. 이건데요. 줄기 부분이 극도로 단축되어 있는 것으로 여름철 고온에 의하여 생장활성이 저하된 후 가을에 저온을 접하게 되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양의 수분 부족도 원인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정식 전에 삽수를 냉장하여 예방하며 동지하의 지베렐린 처리를 통해서 화성을 유도하고 개화를 촉진합니다. 자, 그러면 가을에 십오 도씨 이하의 저온을 받으면 일어난다. 맞죠? 근군의 생육이 불량하여 일어난다? 아니에요. 정식 전에 삽수를 냉장하여 예방한다. 아까 말했잖아요. 동지하의 지베렐린 처리를 하여 예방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삼십팔 번 가로등에 밤에 켜져 있어서 주변 화훼식물의 개화가 늦어졌어요. 이에 해당하지 않는 작물은, 아, 너무 스트레스 받겠다. 그죠? 잠자야 되는데 이렇게 불 켜놓으면은 너무 빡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를 풀어보자면 이에 해당하지 않는 작물은 뭘 말하는 거겠어요? 그러니까 장일 식물을 골라줄래? 골라주겠니? 이거잖아요. 장일식물은 장미입니다. 장미. 장미. 장일식물에는 장미도 있고 카네이션도 있어요. 카네이션. 국화나 뭐 칼랑코에, 포인세티아 이런 애들은 다 단일식물입니다. 그렇고요. 자, 삼십구 번. 절화류에서 블라인드 현상의 원인이 아닌 것은, 절화류에서 블라인드 현상의 원인이 뭐였어요? 일조량 부족이랑 그리고 이제 저온, 그리고 영양 부족 이런 거였는데 여기서 추가해서 이제 엽수 부족까지 있거든요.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엽수 부족 맞죠? 일조량 부족 맞고요. 낮은 야간 온도 맞아요. 높은 씨엔율이 아니에요. 얘는 이제 식물체에 대해 탄수화물과 질소의 비율입니다. 그렇고요. 사십 번입니다. 장미 재배 시 벤치를 높이고 줄기를 휘거나 꺾어서 재배하는 방법은 아칭 재배. 줄기를 휘거나 꺾었다? 어? 줄기를 휘거나 줄기 아야아야 왜 이렇게 나를 휘는 거야? 줄기를 휘거나 꺾었다? 그리고 무조건 아칭으로 연결을 시켜라. 아칭 재배.
아칭 재배는 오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높이의 이 벤치 위에다가 놓여진 그 양면, 앞면 슬래브에서 통로 아래쪽으로 경사지게 가지를 꺾어서 휘어가지고 이들 가지가 광합성 전용지로서 영양분을 생산 공급하고 뿌리 윗부분에서 자란 생산지를 절화로 채화합니다. 이제 보통 아칭 재배 같은 경우에는 장미 양액 재배 시에 이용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렇고요. 자, 사십일 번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과실은 무엇일까요? 씨방 하위로 씨방과 더불어 꽃바퀴가 유합하여 과실로 발달한 위과. 위과, 위과 뭐 있었어요? 이거 진짜 자주 나오는데 사과, 딸기, 배. 사딸배. 사랑의 따, 사라, 사빠딸 이런 거 있지 않나? 사랑에 빠진 딸기? 그거를 이제 사빠딸이잖아요. 얘를 이제 기억을 지우고 사배딸이라고 외우는 거야. 사배딸. 사배딸, 오케이? 씨방 상위로 씨방이 과실로 발달한 진과. 씨방 상위로 씨방이 과실로 발달한 진과가 있고 씨방 중위로 씨방이 과실로 발달한 진과가 있는데 상위는요, 포도나 감귤 같은 거. 포도나 감귤 이런 것들이 이제 상위로 시-, 발달한 진과고, 중위로 발달한 진과 같은 경우에는 뭐 복숭아나 양앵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양앵두. 얘는 다 세 글자죠. 세 글자. 얘는 두 글자고. 포도, 감귤, 복숭아, 양앵두. 그렇다. 그래서 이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사십이 번입니다. 국내 육성 과수 품종이 아닌 것은 오롤롤로 보자. 아, 거봉이 아니에요. 거봉은 일본 거예요. 일본. 일본, 거봉, 거봉, 일본. 그렇다. 황금배, 홍로, 유명은 국내 육성 과수 품종이다. 사십삼 번 과수의 일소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일소 현상이란 거는 일소라는 게 햇빛 데임이라는 거거든요. 아 뜨거. 데임. 햇빛 데임. 이 일소 현상은 여름철에 직사광선으로 노출된 원줄기나 원가지, 원가지의 수피 조직, 과실, 잎에 이상이 생기는 고온 장애로 점질 토양보다 건조하기 쉬운 모래 토양에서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그러면 사 번이 틀렸죠. 사 번이 틀렸고, 강한 햇빛에 의한 데임 현상이다. 토양 수분이 부족한 발생이 많다. 남서향 과온에서 발생이 많다. 왜냐면 남서향이 좀 따뜻하잖아요. 그리고 모래 토양보다 점질 토양, 음, 아니다. 사 번이다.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꽃눈보다 잎눈이 요구도가 높다. 자연 상태에서 낙엽과수 눈의 자발휴면 타파에 필요하다. 이거는 이제 저, 저온 요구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온 요구도. 왜 그러냐고요? 그냥 외우시길.
권장드립니다. 자웅이주의 과수는 자웅이주. 이 자웅이주라는 거는 종자식물에서 암수의 생식기관이나 생식세포가 다른 개체에 이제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게 한 개체에 모여있는 게 아니라 각각 다른 개체에 생기는 현상이다. 그래서 이거를 암수 딴그루라고도 하는데요. 이 밤, 호두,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다 자웅동주예요. 동주. 참다래가 자웅이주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자, 사십육 번이죠. 상업적 재배를 위해서 수분수가 필요 없는 과수 품종은 무엇일까요? 이 수분수라는 거는 꽃가루를 주는 나무다. 꽃가루를 주는 나무. 과수 같은 경우에는 꽃가루가 있는 품종이 있고 없는 품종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있다면 어디 들어있냐면 수술 끝에 있는 꽃밥이라고 있어요. 꽃밥. 이 꽃밥에 들어있어요. 근데 과수는 자가 불화합성이라는 게 있어서 자기 꽃가루 또는 같은 품, 같은 품종의 꽃가루로는 수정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품종의 꽃가루를 받아야지 이제 정상적인 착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품 과종이 매실, 뭐 살구, 자두 이런 핵과류 있잖아요. 이 핵과류랑 사과, 배 이런 것들이 해당되고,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꽃가루가 없는 품종은 수분수가 있어야 되지만 꽃가루가 있는 품종은 자가결실이 됩니다. 그런데 포도의 경우는 수분수가 필요 없어요. 따라서 포도를 골라야겠죠? 캠벨 얼리 포도. 답은 삼 번입니다. 사십칠 번. 다음이 설명하는 생리장애는 과신부와 유관속 주변에 과육과 꿀에, 꿀과 같은 액체가 함유된 수침상의 조직이 생긴다. 사과나 배 과실에서 나타나는데 질소 시비량이 많을수록 많이 발생한다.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그 꿀 사과 있잖아요. 꿀 사과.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사과 같은 거 이제 되게 먹기 싫어했어요. 지금도 사실 먹기 싫어하는데 그때 이제 사과를 반으로 두 동강을 냈는데 여기 뭐, 뭔가 이렇게 약간 투명한 노란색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썩은 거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먹기 싫어요, 먹기 싫어요 했는데 꿀사과라고 그냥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 꿀사과가 생리장애가 맞아요. 병 걸린 게 맞고 맞고 유통기한이 조금 짧다고 해요. 그러니까 잘 변폐가 되는 거죠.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근데 먹었을 때 이제 꿀사과인데 싱싱하다? 그럼 뭐 오히려 좋죠. 그 부분이 굉장히 달콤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서 설명하는 이 생리장애는 밀증상입니다. 밀증상. 자, 사십팔 번 곰팡이에 의한 병이 아닌 것은, 하, 어디 볼까요? 아, 사과 화상병. 이거는 곰팡이가 아니라 세균에 의한 병이죠. 이십이 년도였나? 이십일 년도 기출에 나왔어요. 이게 fire blight인데 배랑 사과에 생기는 화상병, 그러니까 세균성 병폐의 일종으로 원인이 되는 병원균은 이거 들으면 아실 수도 있는데 Erwinia amylovora. 근데 이러한 세균에 의해서 이제 일어나는 게 사과 화상병이고 나머지 애들은 다 곰팡이에 의해서 일어나는 게 맞습니다. 자, 사십구 번인데요. 다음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비료는 산성 토양의 중화, 토양의 입단화, 유용 미생물 활성화. 아, 소석회네. 소석회. 이 소석회 같은 경우에는 칼슘이랑 탄산의 형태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존재를 한다기보다는 탄, 탄산 형태로 이제 제공이 되는 거죠. 이 소석회 안에. 근데 얘가 이제 물이랑 반응을 하게 되면 얘네가 칼슘 이온이 되고 이거는 이제 탄산 이온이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물이랑 융합해서 수용액 상태가 되는 거죠. 에이큐. 그러면 이 수용액이 수소 이온이랑 반응을 해서 씨오투랑 에이치투오가 되면서 수소 이온 농도가 낮아지고 이게 중화되는 거죠. 산성 토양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답은 어쨌든 사 번이다. 자, 그 다음 과수의 병해충 종합관리 체계는 어, 이게 정말 우리 더럽게 많이 나온다. 그죠? 진짜 정신사나워라. But 어, 이거는 한 번도 나온 적 없는데? 아이피엠인데요. Integrated Pest Management 라고 진짜 종합 해충 관리 체계. 대박이죠. 이거를 그냥 그대로 영어로 옮겼어. 아이피엠. 이 아이피엠이 뭐냐면 경제적, 환, 환경적, 사회적 가치를 고려한 종합적이고 지속 가능한 병충해 관리 전략입니다. 얘는 이제 병충해 전멸이 목표가 아니라 일정 수준의 병충해의 존재와 피해 속에서도 수익성 있고 상품성 있는 작물을 생산 가능하도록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과목 기출 끝났습니다. 화이팅!